안녕하십니까. 우리는 피터와 경석입니다. 오늘 한국 성함이 이야기할 테니까 잘 들으십습니다. 먼저 한국 성함의 역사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천삼백삼십삼 년 기원전에 한국의 전설적인 장렬이었습니다. 그때부터 고조선 후까지 한국 사람들은 성씨가 없었습니다. 개인 이름만 사용했습니다. 근데 삼국시대에 왕들은 처음 성씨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왕들의 성씨가 이상 의미하는 여와 높음 의미하는 고와 금 의미하는 김이었습니다. 하, 그 왕들은 법 네 개가 있었습니다. 남북국 시대에 중국 영향이 커졌습니다. 중국 명명 방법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성씨가 앞에 있고 한 글자가 있습니다. 개인 이름이 뒤에 있고 두 글자가 있습니다. 성씨 없는 사람들은 아직도 많았습니다. 고려시대에 중요한 사람들은 대부분 성씨로 사용했습니다. 그렇지만 보통 사람들은 아직도 성씨가 없었습니다. 조선시대까지 개인 이름이 대부분 순우리말이었습니다. 그 시대에 한글이 생겼을 때 그 이름을 처음 제대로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선시대 후부터 사람들은 대부분 정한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한국 사람들은 일본 이름을 사용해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일본 성씨에 한국 성씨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많았습니다. 일본 성씨의 첫 글자가 한국 성씨이었습니다. 똑똑한 한국 사람들이었습니다. 드디어 현대에 중국 영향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우리말 개인 이름을 사용하는 유행이 있게 되었습니다. 또 예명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더 많아졌습니다.
제가 지금 한국 성함의 구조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대부분 한자에서 온 이름은 일반적입니다. 그렇지만 요즘은 순우리말로 이름을 짓기도 합니다. 원래 한국 이름은 두 부분으로 구성, 구성됩니다. 성씨와 개인 이름입니다. 원래 아이는 아버지의 성씨를 받습니다.
한국 성함은 세 글자가 일반적입니다. 성씨는 대부분 한 글자가 일반적이고 개인 이름은 대부분 두 글자가 일반적입니다. 예를 들면 제 성씨는 한 글자이고 제 개인 이름은 두 글자입니다. 그렇지만 어떤 성씨는 두 글자가 입니다. 예를 들면 망절씨는 두 글자가 입니다. 한자 있는 성씨는 약 이백팔십 개입니다. 성씨는 여러 가지 있는데 제일 많은 성씨와 제 성씨의 인구를 비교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제일 많은 성씨는 김씨입니다. 그렇지만 계씨의 인구는 적습니다. 김씨의 인구와 비교하면 김씨의 인구는 약 일천만 명인데 계씨의 인구는 약 육천 명밖에 없습니다. 성씨는 본관이 있습니다. 본관이란 시조의 고향을 말합니다. 시조는 제일 첫 번째 할아버지입니다. 예를 들면 저의 본관은 수원입니다. 수원은 황해도에 있는 지명입니다. 본관수는 성씨마다 다릅니다. 다음 표는 성씨에 대한 본관수입니다. 이 표를 보면 김씨의 본관수는 제일 많지만 계씨의 본관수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개인 이름은 아이가 태어나면 할아버지나 아버지가 지어주셨는데 이름의 뜻이 좋은 글자로 지었습니다. 또는 개인 이름을 잘 짓는 사람한테 부탁해서 짓기도 합니다. 대부분 개인 이름에서 항렬이란 글자가 있습니다. 항렬이란 같은 성씨 안에서 아래 위를 정하기 위해 만든 서열로 같은 서열에는 항렬자를 있음, 어, 씁니다. 항렬자는 이름의 가운데나 끝에 넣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 이름은 경석이고 제 형 이름은 경수로 아, 가운데 이름이 경자 항렬입니다. 제 큰 외삼촌 이름은 성무이고 작은 외삼촌 이름은 병무로 끝 이름이 무자 항렬입니다. 지금까지 경석과 피터 씨였습니다. 한국 성함에 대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